얼마 있지 않으면 어, 지금 세계 선교 대회가 열립니다. And very soon will be the World 우리가 무엇을 어, 해야 되고 그들에게 전달해야 되는가? What must we do and what must we them? 어떻게 어떤 응답을 받아야 될 것인가? 안디옥 교회가 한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 됩니다. and it is what the antioch church did that's why it's very important. 예 그런데 지금 어, 이스라엘은 40년 동안 지금 이 길을 가고 있습니다. But the Israelites for 40 years are going on this path. 그 이유는 모든 것을 준비시킨 것입니다. And the reason is God prepared everything for that. 예, 사람이 아무리 힘을 써도 출애굽은 하나님의 뜻이요. 가난, 정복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가난 가서 세계보고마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교대회에서 이 은약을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전국 세계에서 영상으로 예배 같이 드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상황이 좋지 못하여 어려움 속에서 예배 드리는 분들 많습니다. 어떤 교회는 어, 목사님이 없어서 우리 교회 영상을 같이 지금 어, 구역 공과부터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또 어려운 가운데 견디면서 막 이렇게 하는 분도 많습니다. 자, 오늘 제 설교를 듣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So today, 지금 이스라엘은 광야길을 가고 있습니다. right now the Israelites are going in the wilderness. 이제 광야길은 위험합니다. The paths of the wilderness are dangerous. 또 힘듭니다. and it's difficult. 자연의 위기도 있습니다. and there are crises of nature. 밤에는 춥습니다. at night it's very cold. 낮에는 너무 덥습니다. during the day it is very hot. 또 어떤 이상한 족속이 쳐들어올지도 모릅니다. And you don't know what tribe will us next. 이게 광야입니다. 또더 문제는 눈에 안 보이는 영적인 허감이 덮여 있는 곳이 광야입니다. 이게 무시무시한 사탄의 망대가 서 있는 곳이 광야입니다. 눈에 안 보이지만은 이 사단은 함정, 털, 얼무를 만들어 사람을 고통 속으로 보내는 겁니다. and although invisible, Satan created this trap, snare, and frame to trap people inside. 저 파나마에 박근우 선교사님이 오지 광야로 안 가봐서 모른다는 게 사람들은요. and so missionary park in Panama it says people don't know the wilderness because they haven't been there. 한마디로 무시무시하답니다. 어지간한 사람 들어가지도 못해요. Most even enter in. 그리고 눈에 안 보이는 흑암 정치들이 덮여 있기 때문에요. 그걸 좀 통과해야 되는 겁니다. 더 무서운 것은 그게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불신앙입니다. 가난안땅 반드시 되갈 것인데. 자꾸 환경 때문에 어려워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하겠다고 했는데 자기의 은약 때문에 자꾸만 불신앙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약은 반드시 성취되는데 자꾸 사람 때문에 갈등하는 겁니다. God's covenant is absolutely fulfilled but they are conflicted because of h e p e o p l 이때 주신 말씀입니다. This is when God gives his word. 언 What did he explain today? 약궤를 만들어서 언약궤 따라가라는 겁니다. Make the ark of the covenant and follow it. 말씀 따라가라는 겁니다. Follow the word. 그걸 정확하게 설명하 겁니다. It is accurately explained. 이언약궤 놓으면 광야에서 불신앙 하다 죽는 자들 의 소리 를듣게되요 하나 님의 말씀 따라 가라. 쉽게말 하면 증 거를 따라 가라. 이언애를 오늘 여러분 이잡으 시고 각인 시켜야 됩니다. 주일 날, 사람 얘기 많이 하지 마세요. 그러면 예배들은 의미가 없습니다. 각인시키세요, 말씀을. 어떤 기적이 나는가 보세요. 이걸 다 놓칩니다. 마귀는 여러분에게 뺏어갈 것이 없다는 걸 알고 예배를 뺏어갑니다. 매주 듣는 설교와 예배를 말씀 각인 못시키 뿌리면 예배들이나 많아요, 그죠? This sermon worship we give every week, if you can't imprint the word, it doesn't matter if we worship or not. But this covenant differs from our thinking so many times. Adam sinned and God said something that didn't make any sense. 말 됩니까? Of Does that make sense? 이런 말을 모르면 전거다 놓쳐요. 그 가인이 범죄인데 흰 돌을 주면서 피하게 만들어줬어요. 흰 돌이 뭡니까? What is a white rock? 우리는 은약의 증거를 잘못하면 다 놓칩니다. 세계 복음마 언약 잡았는데 고통만 계속 와. 나중에는 죽게 됐어요. 뭐라고 해석할 겁니까? 그 인물이 요셉과 모세입니다. 그의 인생 절반을 쫓겨다녔어요. 누구입니까? 다윗입니다. David. 근데 다윗은 속지를 안 했어요. 그는 확실한 증거를 붙잡아요. 야 sure 그래서 참 성공이 뭡니까? 레미나들 so 보고 얘기합니다. 참 성공이 뭐죠? Remnants, 제가 아는 분은요 최고 대학을 나왔어요. 최고의 회사 취직했어요. They got a job at the greatest companies. 그래서 많은 부러움을 받고 잘 살고 있어. Many people are jealous of them, and they're well off. 그 사람들이 받는 월급이 정해져 있어. And they have a set salary they receive. 근데 세계보문 못해요. But they can't do world evangelization. 그렇죠? That's right. 세계복음을 할수 없는 것은 성공 아니에요. If you cannot do world evangelization, that is not success. 그러면 이집이 성공인 겁니까? Then Egypt was it successful? 아니잖아요. Not at all. 바벨론이 성공했습니까? Was Babylon successful? 아니잖아요. No. 세계복음을 할수 없는 것은 성공 아닙니다. If you cannot do world evangelization, that is not success. 그래서 okay. 여러분 오직 증거를 가지고 가야 됩니다. That is why you must take this evidence of only. 그러면 오늘 은약기를 따라가는 이 어떤 증거를 붙잡아야 되느냐? Then w h a 니다 오늘 주신 말씀 속에서 영원한 것을 간직해라 는 겁니다. 없어질 거 사람 것 말고 영원한 것을 간직해라. n 일절에 조각목으로 만들었다. first once as it was made of acacia wood 그것은 썩지 않는 나무의 칠을 해서 만들었다고 말해. It is a wood that does not rot. 이 안에는 영원히 변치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돌에 새겨져 있어요. 언약에. And then this is the eternal word of God that does not change inscribed in stone. 왜 예배 드립니까? Why do we give worship? 레위 지파 아론이 지팡이를 땅에 꽂았는데 싹이 났어요. 뭐죠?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생명이 쌀이 나는 것을 기억하라. 아론이 아닙니다. 아론의 지팡이도 아닙니다. 그 지팡이가 안에 들어있어요. 여러분이 죽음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은 더잘 알고 계십니다. 그때 하늘에서 만나를 내린 겁니다. And that is when God manna from the sky 그 항아리가 담겨 있습니다. A jar of manna is in the 이 증거를 간직해라는 겁니다. You must take a hold of this 그냥 하지 말고 각인 뿌리 체질 내리라. 여러분 하나만 해도 됩니다 렘넌트들 어디가 성경 많이 읽고 시간 없어요 공부해야 돼요 렘넌트가 주일날만 와서 예배 제대로 드려 버리면 끝이요 이걸 어떻게 보면요 모든 프로그램을 다 막아버리잖아요. Sense, blocking, 그 눈을 떠야 돼. 그러고 그러니까 내가 매번 얘기했잖아요. 록펠러 어머니가 그 이제 사업상 아들 보고 얘기했잖아요. I told you many times, told many times. 그 어머니가 몇 가지 한 얘기가 세 가지 얘기했잖아요. 너는 교회가거든 사람의 얘기와 사람의 말 듣지 마라. 너는 예배 1시간 전에 가서 기도해라. 너는 그 말씀 붙잡은 거로 종일 일주일 동남도록 기도해라. 사업하는 사람은 돈을 많이 벌어서 흥금하는 것이 성견이라 진짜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그거만 했는데 기적이 나잖아요. And so just doing that, arose. 그 사람 사업 목농책 이랬고요. 사업 이름만 모아놓은 뭐거 so 한때는 그 사람의 사인 없이는 대통령도 못 썼다는 니까 그만큼 큰 거요. 대학만 24개 세웠어요. He 교회 2,000개 세웠어요. 각인부리체질시키라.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약의 말씀을, 지금 흐르고 있는 이 말씀을 각인부리체질하시게라 Don't worry, don't fear. Take the word of God which is flowing right now, imprint, root and nature it. 그리고 후대에 전달해라. And r e l a y it to posterity. 그 말이 이스라 오절을 보세요. And look at verse 2 and 5. 증금으로 테를 만들고. And with over pure gold they overlay it. 금 고리 네개 만들고. And they make four rings of gold. 이 무슨 말입니까? What does that mean? 멜수 있도록 양면에 고리를 두고. They have four rings so they could carry it. 이 성막과 은약계를 가지고 가라는 겁니다. 이동하라니까. 후대에게 전달해라. To 다른 거 알려도요, 여러분의 후대에게 영원한 은약의 말씀을 각인시켜라. 그게 중요한 시작이 됩니다. That is the very 두 번째입니다. 오늘 이 설명에는 뭐가 들어 있습니까? 6절에는 속죄소가 나옵니다. 예, 속재소가 나와요. The mercy seat. 반드시 찾을 것을 지금 이야기합니다. 은약의 중심이 뭐냐? 속죄소가 뭡니까? 보음 중심으로 은약을 따라가라. 다른 거는 헌 일입니다. 다시 얘기합니다. 못 알아들으면 유럽 교회처문 닫습니다. 모르면 미국 교회처문 닫습니다. 닫아요. 한국 교회 지금 문 닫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편지를 보낼 때 주로 뭘 봅니까? When we send a letter, what do we see? 괜히 받은 사람이 뭘 봐야 돼요? The person is reading that letter, what must they see? 문자 잘한말뭐 단어 같더니 글자 티 같더니 이런 거 보는 사람은 겁이 진짜 바보 같은 사람이요 편지를 보냈을 때는 보내는 사람의 내용이 있는 거예요. If you're looking at the spelling or the writing, that's very foolish. There's a content that person is trying to send to you. 하나님이 말씀 주신 것은 복음 중심으로 가라 God giving the word is saying, be centered on the gospel. 더 중요한 거, 이스라엘 민족 살려대 전도 중심으로 가라. More importantly, you must save the Israelites. Be focused on evangelism. 이절삼 절에 전검으로 테를 만들고 검으로 고리로 내 군대 만들어서니 이동해서 가라. So verse 2 and 3 shows they made the rings of gold so you could carry it with you. 오전에는 멜수 있는 그걸 양면에 만들어라. And so put it on each side so you could insert the pole and carry it with you. 그 고리를 달아라. h a v 세밀하게 설명했어요. Very 선교 중심으로 가라. g so 여러분 반드시 성취될 언약의 중심은요 복음 중심, 전도 중심, 선교 중심. The covenant that will be fulfilled is centered on the gospel, evangelism, and m i s s i o 이거 놓치면 싹다 놓칩니다. If you lose hold of this, you lose h o l 이상한 짓을 해서 교회 붕신일 수도 있어요. 그거는 큰 문제가 됩니다. Make 오늘 이 can m 여름 놓치지 말고요. 딱붙 자고 오늘 종일 기도하세요. 다음 주일 되면 <laughs> 말씀 성취되는 것이 보여야 돼요. 그렇죠? Next week you must see the being 그리고 이제 먹어도 돼요? Then you could forget it. 아이들이 음식을 먹는데 다 기억합니까? when children eat their food, do they remember every meal? That's not the case. 안 우리가 몸을 건강하기 위해서 무슨 보약을 먹고 도움, 내 그런 것 일일이 다 기억하고 다닙니까? 아니잖아요. And we take uh, good supplements to make healthy bodies. Do we remember everything we eat? No. 그게 내 속에 들어가 소화가 되고 나에게 도움을 줘야 된다 말이죠. But that must enter our body. We must digest it and we must take in the nutrients. 그래서 세 번째 겁니다. That is why number three. 반드시 누릴 게 있어. There's something we must enjoy. 이 은약의 내용입니다. It is the content of this 은약계가 가는 곳과 있는 그 성전의 내용입니다. 8절 9절에 나오습니다. 속제소 나오고요. 그룹, 그룹은 천사들입니다. 그룹은 천사니다 날개치면서, 날개로 속죄수를 가렸다. 그룹을 말하는 거죠그 내용이 나왔어요. And the out their wings, the mercy seat. 세 번째로 누릴 게 뭡니까? 지성소에서 내리는 보좌와 은약계와 그 그룹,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는 그 능력을 누려라. 잘알아듣지도 못하는 말인데, 굉장히 중요해요. The people might not understand but this is very important. 성소에서는 병들지 않고 우리 코로나 때손 묻을 수습니다 정결을 마하는 물두멍이 있다 In the holy place was the water laver where we could wash our hands so we will not be diseased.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향단이 거기 있다 There was the altar of fragrance. 굉장하죠? We signify the fragrance of Christ. 그리스도의 빛을 바라는 등곳에는하 있었다. 이것은 제가 주는 것 아니고요. 사람이 만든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생명의 떡이 되는 떡상이 거기 있었다. 그리고 모든 문제 해결되는 재앙을 막는 재단. 재단이, 그 재단이 거기에 있었다. 제해되는재단이거기 있었다. 그로 끝난 게 아닙니다. 성전 밖에는 치유의 뜰을 만들어라. 기도의 뜰이지요. 그 말은 치유하시겠다는 겁니다. 이방인의 뜰을 만들어라. 세계 흑암을 막아주시겠다는 겁니다. 아이들의 뜰을 만들어라. 여러분 후대에게 다 가르치고 이거 안 가르치면 잘못한 겁니다. 지금 아이들은 힘이 없습니다. The lack the 뭐가요? 영적 힘이 없어요. They don't have the 여러분이 전달해 주는 지식의 힘은 있을 수 있습니다. They might have the that you them. 우리는 큰 잘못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후자들은 어렵습니다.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기겠지요. 내가 지난주를 말안 했습니까? 아주 재벌가에 참 괜찮은 사람이요. And they're giving worship right now, but they are very a great person amongst the elites. 어른들과 부모님 때문에 죽을 다는 겁니까? They almost died because their parents and the adults. 너무 돌보가 가지고요. Because they were so bad, them. them. It's always criticized. You must be successful. 그다 했더만은 그치. And they tried to do everything. 나중에 정신 문제야. But later mental illness came. 문제는? 그 공부회나 뭐에라 들었단 말이 아니요. 영적인 힘은 하나도 안 길러져요. The problem is I'm not saying the studying is wrong but they didn't give them any spiritual strength. 그냥 사람 돌아버린 거예요. t h e person went crazy. 그 구분 간중 지기문 했더니 병원에 누있데뭐막 고항 정도고 살겠을 줄 And they were lying in the hospital and they were panic attack. s They didn't want to live. 어느 교회 예전도상 가는 것 같지 와 가지고 병원에 있데 그걸 수는데 그 받은 게 복음 편지에을 하시고 그여하러 갔어요. 그리고 그여자에하요 그리고 그여자에하러 갔어요. 그리고 그 여자에게 복음을 전하러 요 그리고 그여자게 복음을 전하러 갔어요. 그리고 그여자에요 그리고 그게 복음을 전하러 갔어요. 그고하러 갔어요. 그리고 그여자에요 그리고 그여자어요게 복음을 전하러 갔어요. 그리고 그여 세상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계 보음만못 합니다. 그 능력은 한계가 옵니다. 하버드를 나와서 실력 갖추면 도움 됩니다. Yes, 그걸로 세계 보음만은못 합니다. 그영적 문제 못 막습니다. 이 o u 이스라엘 심어 거예요. 인정해야 됩니다. You must acknowledge it. 오늘 여러분이 이 기도를 시작해야 됩니다. You must begin 간절히 해도 나에게 이 힘을 주옵소서. God, give me 우리는 어려운 광야길을 갑니다. We are going this path of the 우리 후대가 광야길을 가야 됩니다. Our must go 이 힘을 주시옵소서. May you give us this 기도해야 되는 거죠. 결론맺겠습니다. 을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Very 하나님이 없애버린 것세 가지가 있어요. There are three that God got rid of. 저는 잘 없앴다고 생각하거든요. 하나님이 없애버린 것세 가지요. 아주 중요한데 없애버렸어요. 뭐니까 언약궤입니다. 어디로 간지 몰라. 지금 은하께 착해도 머무르는 사람인데, 그건 하나님 뜻하고 반대되는 거라고 보죠. 신기하죠? Strange, isn't it? 왜 그렇습니까? 은약괴가 문제 아니고, 은약을 똑바로 잡아라. 만약에 은약괴를안 없애면 어떻게 되죠? 어떻게 되겠냐고요? What's happen? 그거 은약께 있는 데가, 주가 되는 거예요. 틀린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오늘 응두 자꾸 잡으려고 합니다. 오늘 을 잡으라 는 말이에요. 또 하나 없 생긴 게 있어요. 잘없애어요뭐 없앤 줄 아십니까? You know 그 하나님 뜻을 가지 성경 원본 없애 버렸어요. 놀랄 일이죠 근데 원본과 똑같은 사본들이 많이 있어요. 만약에 원본 가지고 그게 있다, 이또 문제돼요. 사본이다, 원본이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 복음을 똑바르게 붙잡으라. 또 없앤 거나 있어요. Another thing he got rid of. 뭐지요? What is it? 저는 잘 없앴다고 생각해요. And I think he did a great job. 왕이 정성을 다해서 지은 헤롯 성전 없애버렸어요. He got rid of Herod's temple, which he took so much care to build. 되지요? And so, what's going to happen if that still s remains? It's a good thing he got rid of it. 하나님 없애버렸다는 거죠. 성전 우상 신전 같은 게 문제가 아니고 교회를 회복해라. 세 가지 떨 회복해라. 금팔 시대 회복해라. 하나님 뜻이 그거예요. That is God's will. 그 예수님이 예언했잖아. 이 성전은 무너질 것이라. 회복되지 않을 걸 약속했어요. 오랫동안. 그 성전 찾기 위해서 막강한 천주교와 기독교가 찾아라고 시도했습니다. 심지어 아이들까지 동원해서 전쟁이 나왔습니다. They even to go to war over it. 그게 이름 아시다시피 십자군 전쟁 아닙니까? 못 찾았어요. You know, the But they w e v e n now, 하나님은 언약을 해보게라 God says to restore the covenant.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을 회복해라. Restore the living word of God. 역사는 참된 교회를 회복해라. Restore the church with the true works of God. 이 축복이 우리의 후대에게. This blessing upon our posterity. 전 담민족에게. f o n all the m u l t i ethnics. 앞으로 올5 0종족 후대에게. f o n the posterity of the 5000 tribes that will come. 전달될 겁니다. It will be relayed. 이게 사실이라면 여러분은 세 가지 복을 받아요 미리 받아요 true, 그렇죠? In 미리 in 우리 능력이 없기 때문에 미리 두 번째 뭡니까? Is... 여러분은 산업에 받아요 Number two, your businesses. 삶 속에서 your 나중에 지나고 났는데 더 역사에 나요 영세전에 감추어 두었다가 세수의 무궁토리에서 그걸 지금 나타내셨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듣는 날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세계 교회, 교회 때문에 갈등하는 분들 많아요. 말씀 듣는 시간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이 주의 백성들에게 성취될 줄 믿습니다. 우대에게 전달될 줄 믿습니다. 2375천 종족에게 전달되어 허감 문화가 결박되게 하옵소서 영적 전염병이 치유되게 해 주옵소서 May the spiritual diseases be healed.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